볼게요. 뭐냐, 뭐지? 돼지별이 첫 탈출맵 엄마의 심부름. 상자에 있는 아이템은 모두 확인. 다른 규칙은 양심적. 열쇠는 돌 가발판, 블럭은 발광석만 깨도 됩니다. 다른 블럭은 지시대로만, 발광석은 언제나 깨도 됨. 돼지별이, 돼지별이, 돼지. 스토리. 엄마, 엄마. 스티브야, 잠깐 일로 와보렴. 네. 얼른. 내 방 열쇠가 어딨지? 이 방 열쇠 또 어딨는지 몰라. 2층 침대가 참 이상하네. 2층 침대가 있는 게 편하네. 안녕하세요, 돼지별입니다. 소개 좀 그만하시죠.
Come on, girls.
그래도 이렇게 발광석은 부셔진다 했으니까 발광석 깨도
두근거리는 맘으로 새하얀 옷을 입고 알록달록한 튜립 불빛 아래 반짝이는 거리로
수상한 발광석 아무 방의 열쇠를 찾으라 해서 수상한 블럭을 찾아야 돼.
귓가에 맑은 종소리 걸음마다 미소만
여기에? 왠지 없을 것 같아.
오늘은 왠지 좋은 예감이 설레이는 크리스마스 타임 밤새 웃음 기다리던 어린 날 마주한 느낌에 혹시 그대 몰래 올 것 같아 돌아보곤 해.
상자에. 뭐 100% 없을 거라고 확신하긴 했지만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아. 여기에 침대, 2층 침대가 있는 게
오늘 밤 매일 꿈꿔온 고백을 받고 싶어. 바로 그 순간 흰 눈이 내리면 상상 속의 크리스마스 타임. Let's hear it now.
아,
Here we go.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끝쪽에 한번 가봐. 우와, 있어. 이거 아닌데, 메롱. 끝쪽에 있나 보다, 끝쪽에.
사랑스런 웃음소리 살짝 번진 멜로디 거리의 별이 춤을 추는 밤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 타임.
이거 아닌데, 메롱. 여기 하라고요. 어디로 들어가?
몰래 달콤하게 다가와 내 어깨 두드린 향기에
오, 여긴가 보다. 열쇠다. 이제 부모님 방으로 가자.
선물처럼 기다린 한 사람 그대 같보여.
힌트 발광석 한 개 정도 스티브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 그러면 이제 부모님 방으로 가자. 오른쪽에 있었지?
수줍게 마주선 순간 내가 내민 두 손 따스한
들어가자. 엄마! 오늘 저녁은 오므라이스야. 야호! 그래서 그런데 당근, 우유, 계란 좀 사와. 네? 현관 열쇠는 창고에 있다. 창고 어디요? 창고 1에 있어. 알겠어요. 창고 1에 있다는데. 창고 1. 1? 그러네. 여긴 뭐 없나? 뭐 없네. 뭐야. 신발 신고 나가야겠다. 뭐야, 엄마는 나한테 심부름이나 시키고. 마트 가려면 버스를 타야 하니까 우선 앞으로 가자. 길을 따라가세요. 오이, 빨리 가자. 갑자기 나무가 사라졌네. 도착. 내가 84번 버스를 타야 했었지? 바로 타자. 지나간 주민, 지나간 주민. 오, 버스 재밌다. 버스가 원래 이렇게 재밌었나? 어? 잘못 온 것 같은데? 점프맵? 올, 재밌겠다. 하자. 완전 반전이네. 오, 이거 무서워. 이거 되게 떨어질 것 같은 그 느낌이 되게 너무 이상해, 이거는. 점프맵인가? 아, 나 어떡하지? 세이브 안 했는데? 세이브 하면은 솔직히, 오씨. 되게 무섭다, 이거. 아, 망했어. 안 돼! 세이브 할걸. 아, 뭐야. 엄마, 죄송합니다. 제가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세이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픔도 참 많았고 눈물도 참 많아서 까만 밤 하늘에 별빛이 내린다.
에. 네, 세이브 하는 중이야. 오, 일어났다. 이제 안심해도 되겠지? 안심 못할 것 같아. 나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아, 안 돼, 안 돼. 괜찮아. 어차피 세이브 했으니까. 저기 밑에서 떨어졌던 것 같은데. 아까 신발을 나눠준 이유가 점프맵에서 떨어지면 돌고기라고 했던 건가? 안 돼, 내 다이아 부츠. 아까 떨어뜨려버렸어. 우와, 재밌다. 오, 우와, 오, 됐어. 휴, 근데 왜 길이 없지? Dropper? 빙고. 세이브? 세이브 안 했어. 자, 난 잘할 수 있어. 우와, 됐어. 여긴 어디지? 어머, 웬 상자? 오, 계란 이제 2개만 더. 우유, 당근. 오, 이제 계란도 얻었으니 우유와 당근만 있으면 되는 거지? 올라가자. 어? 웬 길이? 가볼까? 여긴 아주 나무 풀이 많네. 계속 앞으로 가자. <laughs> 이 집은 뭐지? 한번 들어가 볼까? 경호원? 너희들이 경호원이구나. 스티브. 어? 열쇠가 필요할 것 같다. 주변을 살펴보자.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 뭐야, 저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였잖아. 어, 열쇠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자. 뭐라고 써있지? 먼저 가지 마세요. 우유 못 얻습니다. 먼저 안 가요. 집에 당연히 들어가야죠. 이 집에 들어가야 당근하고 그 우유가 있는지 알 수 있는데. 당연히 들어가 봐야죠. 와우, 여긴 누가 살까? 지금은 아무도 없는 것 같다. 한번 집안을 둘러볼까? 화장실. 으, 냄새가 난다. 빨리 나가자. 으아, 똥 냄새. 아, 이거 이상한 냄새가 나네. 이 조용해서 너무 좋은 사람이다. 어, 여긴 뭐지? 여기는 방을 다 둘러보자. 침대가 한 개인 거 보니 혼자 사는 것 같다. 세이브. 세이브랑 이 방이 따로 있네. 다 문을 레드베리가 주는 조그만 선물. 여긴 아무것도 없는 듯하다. 그럼 이쪽으로 가볼까? 이거 뭐지? 만약 문이 안 열릴 경우 손으로 보세요. 이 모드를 왼쪽에 있는 구멍 안에 넣자. 그래? 콜. 어디 왼쪽 어디?
여기 이렇게 안 되면 손으로 부수라지. 되네. 되긴 되는데 떨어지죠. 별거 없네. 이 상자는 뭐지? 우유. 우유다. 아싸. 이제 당근만 있으면 된대. 오른쪽에 있는 문으로 나가자. 우와, 벌써 두 개나 얻었어. 드로퍼 아닙니다. 그냥 뛰세요. 왼 횃불 가보자. 우와, 점프. 또 점프맨? 제작자 신고. 오이. 우와, 됐다. 쉽네. 가락문이 꼈다가 나갔다 들어오세요. 아, 이거 알아, 이거. 그냥 지나치면 당근을 못 얻는다는 사실 나도 알죠. 그거는 나갔다 들어오면 딱 위에 올라가 있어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죠? 올라왔지롱. 스티브 당근이 있다고 했는데 저거 또 그 위에서 올라온 거지. 당근. 우와, 당근! 이 당근도 얻었겠다. 떨어지자. 아주 쉽다. 우와, 정말 쉬워. 그쵸? 아주 쉽죠. 레일을 타고 가세요. 엔딩이 보인다. 엔딩. 멈춰, 이제. 이렇게. 저의 탈출맵 재밌으셨나요? 별점 주는 센스. 다음 탈출맵에서는 더 긴 탈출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엔딩은 앞에. 그럼 안녕. 엔딩. 그리고 엔딩. 나는 엄마께 칭찬을 듣고 용돈도 얻고 맛있는 오므라이스도 먹었다. 제작시간 1일. 오, 1일 만에 이런 재밌는 게임을 다 만드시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만 안녕.